경찰 조사에서 변호사의 조언과 함께 마약 투약 상습 혐의 조사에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? 마약 투약 상습 사건은 형사 처벌이 중대하고 반복성 여부가 형량과 법적 판단에 핵심적 영향을 미치므로 출석 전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철저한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. 현실적으로는 사건 경위, 관련 증거, 통화 기록, 씨씨티비, 검체 결과 등 자료를 사전에 검토하고 조사에서는 사실 기반 진술만 제공하며 추측이나 과장된 표현을 피하도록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변호사는 조사 중 유도 질문이나 오해 가능성을 실시간으로 점검하고 필요시 정정 진술과 증거자료 제출을 통해 법적 위험을 최소화하며 방어권을 확보하도록 지원합니다. 이를 통해 불필요한 혐의 확대를 예방하고 조사와 재판에서 전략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.